제약바이오 브리핑 시작합니다. 유한양행 매출 2조 코앞, 라이선스 수익 등 실적 up. 유한양행이 지난해 1조 6,878억 원의 매출을 기록하며 역대 최대 매출액을 경신한 데 이어 올해 2조 원대 매출을 달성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올해 일반 의약품과 3세대 폐암 신약 렉라자 등의 전문 의약품 매출은 물론 후속 파이프라인 기술료 수익 등이 유입될 전망이기 때문인데요. 김영수 한화투자증권 애널리스트는 렉라자의 임상시험이 순항 중이며 이외 파이프라인들의 임상시험 진전으로 신약들의 기대치가 높아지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반려동물, 개량신약, 건강기능 사업부 등에서도 1,000억 원 이상의 성장을 보일 것으로 예측되어 유한양행이 올해 다시 한번 최대 매출을 경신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K제약바이오 미 암연구학회에서 연구성과 발표 기대. 브릿지바이오 테라퓨틱스, 네오이뮨텍, 한미약품 등 국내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현지 시간으로 오는 4월 8일부터 13일까지 미국 암연구학회 2022에 참가해 항암 연구 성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브릿지바이오는 비소세포 폐암 치료제 후보물질 BBT207의 전임상 데이터를 발표할 예정으로 올해 말 미국 FDA에 BBT207 임상시험 계획을 신청한다고 합니다. 유한양행은 개발 중인 면역항암 이중항체 신약 YH32367에 대해 발표할 예정인데요. 이외에도 다수의 기업들이 AACR에 참가해 연구 성과를 발표할 것으로 보여 기술 수출 등 유의미한 성과로 이어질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상 제약바이오 브리핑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